네, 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오늘 인벤티지랩이 장중에 오 퍼센트 가까운 하락을 하면서 지금 이 눌림목 구간인지 이 추세전환의 초입일지 지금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시는데요. 우선 지금 기술적으로 굉장히 과열이 되어 있습니다. 주가가요. 고로 자, 자연스러운 조정 구간에 진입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인벤티지랩이요, 주주분들 아실 거예요. 우리 사월부터 오월까지 무려 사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죠. 무려 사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기 때문에 주가 자체의 과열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 과열권에 진입하고 이 고점에서 연속으로 이렇게 음봉이 출현한다라는 건 지금 차익 실현을 위한 매물이 유입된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제가 좀, 종-, 어, 확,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 건데, 자, 지금 차익 실현을 위한 매물이 유입이 되면서 지금 이동평균선도 좀 보시면요. 자, 지금 오일선 그리고 십일선이 이탈을 했어요. 자, 오일선 무슨 색이에요? 주황색, 그리고 십일선 검은색입니다. 자, 오일선, 십일선 각각 이탈을 하면서, 그리고 지금 이십일선, 그리고 이십일선이 지금 사만 원 구간에 안착을 해 있죠. 지금 이십일선 이 사만 원 구간 초입에서 지금 지지 테스트 중인데, 지금 이 구간부터 이 추세를 유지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전환 경계선 구간에 위치한 것일 수도 있는데, 자, 우리가 보시면 지금 기관 보유량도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모습을 좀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기관 그리고 이 외인 보유량도 최근에 이 급등을 하려던 이때와 다르게, 자, 현 구간에서는 어때요? 지속적으로 수량 하락하면서 지금 수급 주도력을 상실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승기 대비 이 거래량이 급감했다라는 것은, 자, 힘이 다소 약한 조정 흐름 구간에 위치해 있다라는 것을 주주분들께서는 인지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이 인벤티지랩이 오늘 주가 빠지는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지금부터는요, 우리가 어떻게 이 인벤티지랩 대응해야 되는지 오늘 정말 모든 걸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위치해 있는 이 인벤티지랩, 오늘 영상만큼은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고요. 꼭 수익 극대화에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선 지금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세요. 지금 인벤티지랩 그리고 이 킵, 이 킵스파마 같은 섹터의 종목인데 왜 킵스파마는 오르고 이 인벤티지랩은 하락하냐고 질문을 주시는데요. 자, 보세요. 우리가 차트를 좀 비교해서 볼게요.
자, 지금 우측에 킵스파마, 좌측에 인벤티지랩인데요. 지금 보면 어, 첫 번째, 자, 상승 사이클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선반영, 선반영 그리고 이 후발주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인벤티지랩은요, 이미 사월 그리고 오월 초에 자, 몇 퍼센트 급등했다고요? 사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사백 퍼센트 이상 급등한 급등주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지금 시장에서는 재료는 소진, 곧 차익 실현 모드라고 인식을 한 거예요, 시장에서. 그리고 그에 반해서 지금 킵스파마는 이 후발 테마 진입한 종목이라는 건데요. 지금 킵스파마가 상대적으로 이 저점에서 움직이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재료가 아직 반영되는 구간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즉, 같은 테마라도 종목 간의 선제 반영이 되느냐 아니면 후속 반영이 되느냐의 차이가 분명 존재한단 말이죠. 자, 이 선제 반영 그리고 이 후속 반영이 되느냐의 차이가 분명히 존재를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기술적으로요, 이 위치 그리고 수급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인벤티지랩 자 보시면요, 지금 인벤티지랩 오일선 그리고 십일선 각각 이탈했습니다. 오일선, 십일선 각각 이탈을 했어요. 그리고 거래량도 감소를 하면서 기관, 외인 수급들도 추가로 감소가 됐죠. 그래서 지금 상대적으로 이 하락 모멘텀이 기술적으로 형성된 상황이라고 봐주셔야 됩니다. 자, 반면에 지금 킵스, 이 킵스파마는요, 기술적으로 지금 어때요? 자, 돌파 패턴에다가 상승 추세에 지금 초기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지금 어때요? 외국인 수급 굉장히 붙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개인들의 매수세도 굉장히 집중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세력들의 포지션 이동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옮겼을 가능성이 좀 정말 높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인벤티지랩으로 킵스파마로 갈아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급등했던 인벤티지랩에서 차익을 실현한 뒤에 이 킵스파마가 후속주이기 때문에 지금 이 킵스파마로 갈아타는 흐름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지금 시장 내에서는 자금순환, 이 머니 로테이션이라고 하는데요. 자, 자금순환, 머니 로테이션이라고 합니다. 자금순환. 그래서 이건 지금 단기적으로요, 이 인벤티지랩 하락 그리고 이 킵스파마 상승이라는 역방향 움직임을 유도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인벤티지랩을 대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것은 뭐예요, 주주분들? 자, 수급 일, 이 수급 움직임과 그리고 일정 공유입니다. 수급들의 매매 동향 분석 그리고 일정 공유입니다. 일정 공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인벤티지랩 주주로서의 관점으로 보자면요. 자, 인벤티지랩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지금 인벤티지랩은요. 자, 지금 구간 이 조정 국면에서 반등 타이밍 찾는 중입니다. 반등 타이밍이요. 그래서 현재 구간, 기관, 그리고 외인들 수급이 약화가 됨과 동시에 지금 이동평균선도 이탈을 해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인즉슨 자, 단기 약세 흐름이 지배적인 구간이다라는 걸 꼭 인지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주목을 해야 될 건요. 자, 이 이십일선 보세요, 주주분들. 자, 이 이십일선이 지지를 해줄지 어, 여부에 따라서 재도약 가능성 충분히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이십일선이 지지를 해줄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십일선 이 지지 성공한 후에 분할 접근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 이십일선 지지를 이탈하게 되면요. 자, 리스크 관리 이때부터 꼭 철저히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인벤티지랩 어느 구간보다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대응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응 전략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제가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지금 인벤티지랩으로 맘 쓰고 계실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프로젝트도 말씀드릴 거예요. 이 부분도 꼭 챙겨 가셔서 수익 극대화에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우선 말씀드렸던 지금 이십일선이죠. 이 이십일선 지지 성공한다라고 하면 자, 기술적 반등 분명히 나옵니다. 분명히 나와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삼만 구천팔백 원 그리고 사만 원 구간에서 지금 이 구간이에요. 삼만 구천팔백 원, 사만 원 구간에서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을 염두에 둘 수 있고요. 자, 그래서 매수 전략으로는 사만 원 부근에서 어때요? 자, 분할로 접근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 삼만 팔천 원, 지금 이 삼만 팔천 원 구간에서는 물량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십일선이 이탈된다라고 하면요. 그래서 지금 이십일선 이탈하게 된다면 자, 주가 하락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삼만 구천팔백 원 이탈하게 되면 삼만 사천 원까지도 하락할 수 있는 여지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 삼만 사천 원 구간에서는 매수는 보류해 주시고요. 추세가 안정되기까지 관망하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대응 전략, 그리고 이 인벤티지랩 앞으로 일정, 그리고 재료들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안내 드릴 건데요. 지금 아직 입장에 계시지 않은 분들 위해서 자, 제가 주주분들 기회와 그리고 이 적재적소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저 김 대표 같이 뭐 하겠다고요? 자, 같이 동행을 하겠습니다. 기회와 적재적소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요. 자, 상단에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상단에 제 번호로요, 저에게 인벤이라고 두 자 남겨주세요. 인벤이라고 문자 두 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시켜 드리면서 타점 타이밍 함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점 타이밍 어떻게 잡아드려요? 매수 얼마 원, 그리고 매도 얼마 원, 가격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겁니다. 가격 안내를 드릴 건데, 결국 주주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건 뭐예요? 타점 타이밍을 잡는 것일 겁니다. 그래서 인벤티지랩 정말 지금 중요한 구간 안착해 있기 때문에 조속하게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인벤티지랩으로 꼭 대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제 개인 번호로요, 저에게 인벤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핸드폰으로 문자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제 영상 하단에 링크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이 링크는 핸드폰으로 문자 보내기 어려우신 분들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어, 링크거든요. 그래서 이 링크는 어떻게 확인하시냐? 자, 보세요. 제가 앞전에 촬영했던 영상이에요. 그래서 영상 보시면, 자, 이렇게 더보기 보이시죠? 더보기. 이 더보기를 누르시면, 자, 보이시죠? 링크 클릭 시 바로 문자 전송 가능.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핸드폰으로 보내시지 않아도 바로 저에게 문자 보내실 수 있어요. 자, 링크를 클릭해 볼까요? 자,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로 바로 문자 보내기. 이 버튼 클릭하시면 저에게 문자 바로 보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 하단도 꼭 참조하셔서 활용하셔서 인벤티지랩 꼭 실시간 대응 우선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인벤티지랩으로 맘 쓰고 계실 구독자분들, 제가 이번에 프로젝트 하나 준비한 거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세력 매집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자, 보시면 전략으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전략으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지금 세력들의 매집 패턴을 분석을 해서요, 저점에 매수해서 최고점에 매도하는 타이밍을 포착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재료가 노출되고 수급 올라와 줄 때 매도를 하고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중요 포인트 뭐예요? 저점에 매수해서 고점에 매도하는 전략입니다. 자, 그래서 주주분들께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이 세력들이 성공시켜야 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 가격이 내릴 때 개인들의 손절을 유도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반대로 가격이 오를 때는 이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유도를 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 세력들의 목표 이 두 가지를 간과하고 매매를 한다면, 자, 앞으로 손실 정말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이 세력들이 성공시켜야 되는 이 두 가지를 알고 나서 매매를 한다면, 자, 우리는요, 비로소 이 수익 극대화가 빠른 시일 내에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보면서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보세요. 우리는 이렇게 저점 구간에 매수를 해서 이후에 세력들의 매집 패턴이 포착이 되면, 자, 어느 구간에서 매도해요? 이 구간에서 매도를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 이 국내 시장 좌지우지하는 건 누구예요? 분명 세력들입니다. 분명 세력들이고요. 자, 개인들이 이 주식으로 돈 벌 수 있는 방법, 세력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들에게 정말 어렵게 입수해온 이 정보들을 토대로 이 세력 매집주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하셔서 수익 극대화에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프로젝트 어떻게 참여하시냐? 자, 상단 번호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상단에 제 번호로요, 저에게 일억이라고 문자 두 자 남겨주세요. 일억 문자 두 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프로젝트 참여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인벤티지랩 실시간 정보 공유, 그리고 이 타점 타이밍 공유 받고 싶다, 마찬가지입니다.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저에게 인벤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프로젝트 일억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이 세력들의 목표 두 가지와 그리고 세력 매집주 진입하셔서 꼭 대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